안녕하세요, sera입니다. <laughs> 썸네일 보시고 어, 왜, 왜 무슨 일이지 하고 우리 구독자님들 걱정돼서 들어오셨을 것 같은데, 아유, 걱정할 일은 아닙니다, 여러분. <laughs> 아, 걱정할 일인가? <laughs> 아무튼 잠깐 제가 유튜브를 쉬어가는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그러니까 그냥 겨울 방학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예 유튜브를 닫는 건 아니에요, 여러분. 그러니까 뭐 제가 지금 작품하고 있는 것도 라이브도 할 거고 간간히 재밌는 컨텐츠 있으면은 찍어서 올리기도 할 겁니다. 정규 방송만 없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월요일날 하는 라이브라든지 금요일날 여섯 시에 올라가는 편집본 요런 거만 없어지고 그냥 뜬금없이 자유롭게 영상은 가끔씩 올라갈 겁니다, 여러분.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, 여러분. 그냥 잠시 겨울방학한다, 재정비의 시간을 우리 sera가 가지는구나, 요 정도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작품을 많이 할 거니까 작품 라이브가 이제는 좀 많이 올라가겠죠, 여러분. 빨리 돌아올 겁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여러분들 겨울 방학이라 생각하시고 그림 계속 그리시고 사 년 동안 한 영상들 컨텐츠들 많으니까 따라 그리고 싶었던 그림들 천천히 그리시면서 댓글 남겨주시면은 어, 계속 소통하고, 다음에 제 작품 라이브 할 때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얘기하고 놀고 요런 시간 가지시면 될 것 같아요. 잠시 쉬는 시간을 가지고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또 만나요. 안녕!